쭉 가다 보면 다산에서 한번 나오고, 또 양, 와부 그쪽에서 한 줄기 쏟아져 나오고, 우리 호평 평내에서 한 줄기 오고, 근데 남양주에서 세 갈래가 한꺼번에 뭉치고 오다가 구리에서 합치고, 끝까지는 또 견딜만한데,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생기면서 중간에 막 끼어드니까 상습 정체 지역이 되어버렸어요. 여기 지금 삼 차로거든. 천호대교에서부터 이제 서울 구간은 사 차로고, 이건 넓혀야 돼요. 늘려야 돼요. 사 차선으로. 그리고 빨리 구리 포천이 개통되기 전에 왜 강남으로 빨리 다리 안 만드냐. 빨리 다리 만들어라. 다리 만들어서 넘어가야 된다. 위에서 내려온 차들이 강북 강변으로만 쏟아지지 않고 올림픽으로도 또 분산이 돼야 된다고. 그래서 이제 그거는 곧장 다리 만들기 시작해서 지금 조각도 만들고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. 근데 이 확장을 하려면은 서울까지 들어가는 구간 중에 상당 부분이 강 위에다가 다리 박아가지고 교각 구간도 다 돼 있는 거야. 확장하기 힘들어. 그러니까 다들 예산 문제, 기술상의 문제 다 얘기하는데, 내가 그랬지. 가변차로 만들자. 가변차로도 그냥, 그냥 가변차로 이동식 가변차로 만들자. 돈도 얼마 안 든다. 그럼 옆 차선이 텅텅 비어가지고 지금 여유롭게 가는 게 낙이잖아요. 또 아침에 서울 나가는 저기 가변차로 주고 버스 전용차로를 가변차로 활용하게 되면 승용차보다 버스가 훨씬 더 빠를 거니까 거의 다 버스 탈 거라고. 그래서 그게 지퍼라인이라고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게 다 확인됐거든. 대광위 에서 지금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그쪽으로 한번 가보자. 좀 의기투합해가지고 추진 중인데, 정부적으로 도로를 확장하게 되는 방법은 가변차로 만드는 거 외에는 아무 방법이 없어. 돈도 도로 건설하는 것에 비해서는 수십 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빨리 그거라도 하자. 지금 울부짖고 있어요. 아, 따 없었네. 어우, 심하대. 응, 시, 심하대.
지금 창현 아이씨 하나밖에 없잖아, 화도에. 창현 아이씨 한 군데로 오십 분 만에 화도 출퇴근 차량들이 다 몰리니까 전쟁을 치른 거지. 마지막에 난리가 아니야. 그래서 녹촌 아이씨 만들게 되면 이제 녹촌리하고 차산리, 그 다음에 묵현리, 뭐 일부 창현리 이런 쪽에서 창현 아이씨 거치지 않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사십육 호 국도와 고속도로 올라가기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하는 건데, 그거 역시 예산 얼마 안 들이고 교통체증을 해소할 수 있어가지고 추진하는 거예요. 아마 화도 쪽 출퇴근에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.
강변북로 구리서부터 천호대교, 그 다음 잠실역 들어간 데까지 거기서 시간을 다 잡아먹어요. 거기 빨리 가변차로 만들어서 출퇴근 시간만이라도 버스 전용차를 둬가지고 대중교통 이용해서 전용차로 갈 수 있게 할 것 같으면 아마 시간이 반 정도로 줄을 것 같아. 빨리 가변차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